스택스의 지금 자리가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스택스가 지금의 자리가 엄청난 기회이고 폭풍 전야의 느낌이 물씬 나고 있는데요. 심지어 하락 이후에 쌍바닥을 그리면서 완벽하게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는 이 스택스, 지금 상승 divergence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택스는 지금 비트코인과 엄청난 연관이 있으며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뒤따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 중에 제왕이라 불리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의 시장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꾸준히 상승하며 비트코인으로 집중되어 있는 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스택스는 비트코인 위에서 기술력으로 뛰어놀고 있으며 그 위에는 웹3의 시대가 열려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시대는 DeFi와 바로 NFT 시장이 잠재력을 가지고 마음껏 날뛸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스택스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다뤄드릴 건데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춘배입니다. 자, 최근에 스택스의 이런저런 움직임을 파악해 보다가 재미난 사실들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일단 이 최근에 코인 시장이 조금 빠지기 시작했어요. 뭐 전쟁 이슈도 있었고 여러가지 이슈로 인해서 알트코인들이 많이 빠지기 시작했는데 기관들의 움직임을 어떻게 지금 자금을 활용하고 있나 한번 살펴보았더니 기관들의 순유입이 잘 되고 있습니다. 계속 기관들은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코인, 이 기관들은 어떤 놈들을 계속 컨택하고 있었나 라고 해서 봤더니 비트코인을 무지막지하게 사재끼고 있어요. 다른 알트코인들은 조금 빼고 있는데 그나마 메이저 알트코인이 뭐 솔라나, 리플 뭐 이런 것들 좀 매수하고 있고, 근데 압도적으로 비트코인, 그 다음에는 이더리움을 조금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본격적인 내용 진행하기 전에 저희 하단 링크에 저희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입장코드 걸어두었습니다. 여기 입장코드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스택스라고 입력해 주시면은 저희 소통방 입장코드 드릴 테니까 오셔갖고 이런저런 견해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이어서 기관 투자는 지금 비트코인에 연락에 투자하고 있어요. 그럼 왜 얘네들은 지금 비트코인 1억이 넘는 이 고점의 시장에서 왜 연락에 투자를 하고 있을까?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순유입이 10거래일 동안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으로 어마무지하게 집중되어 있는 시장. 지금 비트코인 하면 짱이야. 그냥 비트코인 묻으면은 그 종목은 떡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스택스가 비트코인의 거의 오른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스택스는 지금 이 DeFi 시장에서도 활기를 치고 있는데, DeFi 시장은 2032년까지 엄청난 성장 전망을 지금 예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 지금 높은 금리 속에서 사람들이 돈을 한번 빌리려면 이 금리 이자가 너무 비싸서 돈 빌리지도 못해요. 집 저기 전세 들어가고 싶어도 금리가 너무 높아서 대출도 받기 힘듭니다. 하지만 DeFi 시장은 다르죠. 우리가 그 코인을 사서 코인 맡기고 이자 받아서 그 이자로 다른 걸 또 활용할 수도 있고 투자도 할 수 있고 대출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DeFi 시장이 너무 핫하고 핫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용하고 있는 중인데, 대부분의 국내 투자자 여러분들은 많이 사용해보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는 방법도 어렵고 다 영어로 돼 있고 모르니까. 근데 해외에서는 끊임없이 활개치고 있고 이거를 스택스가 지금 주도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스택스의 TVL 수치는 자연스럽게 증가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TVL 수치가 높아지는 걸 보자 결국에는 고래들까지 지금 스택스에 투자를 하고 있고, 비트코인 고래들은 비트코인, 이 스택스 두 가지 종목을 컨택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결국에는 비트코인 고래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스택스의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그 고래들은 다시 스택스에 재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심지어 스택스에 투자한 1tier VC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 SK캐피탈은 정말 투자를 잘하기로 잘한, 정말 이 나머지 VC들 중에서도 정말 투자를 잘하기로 한 top of top이라고 볼 수 있으며, 이러한 기관들이 지금 스택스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해요. 비트코인 흐름만 봐도 TVL 수치만 보더라도 스택스의 움직임, 이러한 걸 미래적 관점으로 충분히 그릴 수 있다 판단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좀 더 자세한 관점이나 여러가지 의견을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 코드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상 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